감사합니다. 예, 어제 대구 다녀온 티가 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바디매오 이야기 오늘이 세 번째인데요. 뭐 또 얘기할 게 있나, 또 무슨 거리가 있나 아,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있습니다. 있어요. 그리고 오늘이 사실은 본론이에요. 진짜는. 예. 에, 그래, 이 바디매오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성경을 준비, 연구하고 준비할 때 사실 오늘 전하고자 한 오늘 말씀을 사실은 꼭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오늘 주제는 굉장히 중요하고 민감한 주제예요. 그 옛날 바디매오에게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민감한 주제를 이제 믿음 이야기에서 풀어가는데 한번 잘 들어보시고 우리 자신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고 또 믿음의 진보가 있기를, 있기를 바랍니다. 예. 바디매오의 믿음이 오십이 절에 나오는데 오십이 절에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저는 이 바디매오 이야기를 통해서 보람이 있다면 구원을 좀 재정리할 수 있었다는 거, 성경적인 구원관, 성경적인 구원론을 회복할 수 있었다는 게 참 감사해요. 물론 구원하면 천상구원, 영원구원, 죽어서 천국 가는 구원도 다 구원은 맞아요. 그러나 음, 예, 바디매오 이야기에서 우리가 정말 이번에 확실하게 확립하고 또 그렇게 앞으로 구원을 이해하자고 했던 것은 구원은 천국, 죽어서 천국 가는 구원만 구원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서 천국을 사는 것, 천국을 누리며 사는 그 구원이 진짜 구원이라 그랬어요. 현실 문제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얻고 건짐을 받는 거, 그게 구원이다. 그러니까 죽어서 천국 가는 구원과 함께 그 구원까지 우리가 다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면에 구원론을 재정리할 수 있었다는 게 저는 참 감사하고요. 그 구원을 보면 바디매오가 구원 얻는 그 바디매오의 믿음, 구원의 믿음이 첫째는 돌이키는 믿음이라 그랬죠. 하나님 떠난 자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믿음. 그래, 우리는 살다가 어려움 당하고 또 좀 일이 잘 안 되고 잘 되던 일도 꼬이기 시작하고 또 길이 막히고 또 기도하는 제목들도 쉽게 응답되지 않으면 우리는 그렇게 먼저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해요.
그건 좋은 반응이고 좋은 태도고 좋은 믿음이에요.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생각하는 건 그 마음이 좋은 밭이라는 걸 의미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는데 그 다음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이 벌 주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틀린 생각이에요. 물론 성경을 읽다 보면 특별히 뭐 시편 같은 말씀, 뭐 예언서에 보면 하나님이 진노해서 징계하고 벌 내린다는 말씀이 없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요. 그게 하나님 사랑 속에 있는 거예요. 먼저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돼요. 이 어려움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일 수 있어요. 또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맞아요. 절대로 하나님이 벌하거나 징계하는, 징벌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탕자가 집을 나갔어요. 아버지 유산 받아서 나갔어요. 그럼 아버지가 쫓아가서 그 아들 망하게 했나요? 그거 아니죠. 스스로 아버지의 사랑을 떠나고 나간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스스로 싫다고 저버리고 거부하고 간 자들을 하나님이 쫓아가서 징계할 필요가 없어요. 또 그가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거지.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와 도움 속에서 나가버린 이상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어서 결국 그가 망하고 그 어려움을 당하고 마는 거예요. 그걸 잊지 마세요. 그거, 그 관계를 잘 이야기해 주는 게 시편 구십일 편인데요. 이번 주에 마침 수요일 저녁에 시편 구십일 편을 좀 풀어드릴 거예요. 나와서 말씀도 듣고 또 사진 촬영도 같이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은 그렇게 돼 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그 뭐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자를 하나님도 어쩔 수 없어요. 뭐 그를 쫓아가서 하나님이 뭐 징벌하고 요놈 뭐 이 괘씸한 놈 하고 하나님이 매들고 회초리를 쫓아다니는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늘, 전능하신 자의 그늘이라 그러지만 그 사실은 그림자예요. 그림자. 하나님의 그림자를 떠나 있는 자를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온갖 고생, 풍파 다 겪고 나서 비로소 하나님 때가 좋았다는 걸 알고 돌아오는 거죠. 탕자가 집 나가서 고생고생하다가 마침내 아버지 집이 그리워서 돌아오잖아요. 그 아버지는 어디 있었어요? 집 안에 있었어요? 아니죠. 아들을 기다리고 있죠. 저 집에서 기다린 것도 아니라 저 동구밖에 나가서 기다리다가 누가 하나 걸어오는데 아들이야. 그러니까 아버지는 쫓아가서 아들을 안아주고 신을 신기고 옷을 입히라 그러잖아요. 그게 하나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 징계하고 징벌하는 그런 하나님 아닌 거 잊지 마세요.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데 벌 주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하는 거 믿고 알고 생각하면서 그 사랑 속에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구원 얻는 믿음이고요. 두 번째 믿음은 성경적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래, 믿음의 출처는 성경이에요. 성경에서 나오고 성경이 그 믿음을 확인해주고 확증해줘야 돼요. 검증을 해줘야 돼요. 믿음은 감정이 아니에요. 기분이 아니에요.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믿음은 꼭 성경에서 확인돼야 돼요. 성경적 믿음이어야 된다는 거고요. 뭐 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이제 바디매오의 구원 얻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어떤 믿음이라기보다는 오늘 중요하고 민감한 것은 이거예요. 믿음과 구원과의 시간차. 시간차가 있어요. 볼까요? 자, 바디매오가 언제 믿었을까요? 언제 하나님께 돌아왔을까요? 바디매오는 아버지가 하나님을 버렸고 그 그래 뭐 결국 맹인이 되고 거지가 되, 됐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 바디매오가 이걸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믿음으로 돌이키겠다고 결심하고 그리고 그래서 믿음을 얻은 게 언제예요? 지금이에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보다 훨씬 이전일 거예요. 그죠? 지금보다 훨씬 이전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 그랬어요? 이 바디매오의 눈을 뜨는 이 구원의 사건을 이루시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이십이 절 앞부분만 다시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랬어요. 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랬으면 바디매오가 믿은 게 언제냐 이거예요. 지금이 아니에요. 지금 믿음과 바디매오의 믿음 사건과 구원 사건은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에요. 이미 바디매오는 벌써 한참 전에 믿고 다시 하나님께서 돌아왔어요. 그게 믿음이라면 왜 그때 눈을, 눈을 뜬 게 아니고, 왜 그때 눈을 떠, 눈이 떠지는 게 아니라, 왜 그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이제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바로 여기서 구원을 주님이 선포하면서 왜 그때 이 지금에서 눈을 뜨게 됐냐 이거예요. 이렇게 보면 믿음과 구원 사건은 어때요? 시간차가 있어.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동시에 일어나기도 해요. 그 천상구원, 영원구원은 그래요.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 구원 이야기할 때는 우리 영혼의 구원은 동시에 일어난다고 말을 해요. 그래 그 대표적인 성경 구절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이라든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믿는 자에게 영생이 을 주셨다. 또 내 말을 듣고 내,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니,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그건 즉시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영원 구원은 즉시 구원이에요. 그러나 이 지상에서 누리는 현실 문제로부터의 구원받는 것은 시간차가 있다는 거예요. 바디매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바디매오가 믿은 것은 오래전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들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아, 이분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믿은 것도 오래전이에요. 그런데 그가 눈을 뜨는, 눈 뜨는 구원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시간차가 있잖아요. 믿음과 구원 사건에 시간차가 있어요. 이건 바디매오의 이야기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신앙 문제도 그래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겪는 모든 신앙의 투쟁은 바로 이 시간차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신앙의 투쟁이 왜 일어나요? 아니, 믿은 즉시 구원이 이루어졌다면, 믿고 기도한 즉시 그 기도 응답이 바로 이루어졌다면, 그 구원이 이루어졌다면 우리가 왜 고민하고 왜 갈등하며 예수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믿는다고 했는데, 믿고 기도했는데 그 응답이 오는 건 한참 뒤에 오고, 어쩌면 어떤 사람들은 아직도 기도하고 있어요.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그래, 믿음과 구원은 시간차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믿기로 했다가도, 믿겠다고 교회 나왔다가도 몇 번 다니다가, 그분은 그렇게 다니면서 몇 주 나오면서 기도했겠죠. 믿음으로 기도했겠죠. 그분이 뭐 믿지 않고 기도했겠습니까? 믿습니다 하면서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에이, 하나님은 없나 보다, 믿음은 다 뻥인가 보다 하고 도로 돌아가 버리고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한둘입니까? 교회 등록했다가 안 나오고 그런 사람들이 다 이유가 뭐예요? 결국 이 시간차 문제거든요. 믿음과 구원 사이에 일어나는 이, 이 시간의 갭, 이 시간차를 어떻게 이해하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믿음은 다 꽝인 것 같고 성경은 다 거짓말인 것 같고 하나님 얘기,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고 뻥이고 허황된 얘기라고 생각하고 안 나오는 거잖아요. 안 믿는 거잖아요. 그리고 잘 믿던 사람도 신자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그렇게 태어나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들도 바로 이 시간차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결국 믿음을 포기하고 돌이키고 마는 거죠. 여러분 지금 믿음 생활하면서 교회 생활, 신앙생활하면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한번 생각해봐요. 그거 다 이 시간차 속에 다 해, 들어가 있는 문제들이에요. 여러분이 기도 안 하나요? 전 여러분이 기도 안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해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도 믿음으로 기도해요. 근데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응답이 왔어요? 안 왔어요? 그게 바로 시간차라는 거예요. 그래, 구원 사건, 믿음, 믿음 사건하고 구원 사건은 분명한 시간의 간격이 있어요. 이 문제를 우리가 제대로 풀고 제대로 이해해야 돼요. 이거 그리고 이 시간차 속에서 이 시, 어떻게 응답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이 결정되고 그 믿음의 형태가 나오기 시작해요. 좋은 믿음이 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심지어 이 기다, 이 저 시간차 속에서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지고요, 참과 거짓이 갈라지고 양과 염소가 갈라지고, 이런 일들이 시간 속에서, 이 시간 차이 속에서, 이 구원과 믿음 사이에 이 갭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에요. 자, 한번 그럼 돌아가, 우리를 돌아보면서 또 우리가 어떻게 해왔는지 생각하면서 이 믿음과 구원의 시간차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갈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첫째는 믿음과 구원 사이에 있는 시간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데 딱 하나 있어요. 믿음과 구원의 이 시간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은 기다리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기다림밖에는 해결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이 지금 아무리 용을 쓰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도 기다려야 돼. 내가 아무리 믿습니다 한다고 그 구원 사건이 당장 눈앞에 뚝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기다림이 필요해요. 기다림이 있어야 돼요. 믿음과 구원을 연결하는 그 다리, 그 길은 기다림이라는 길이고요. 기다림이라는 다리고요. 기다림 자체가 믿음이야. 기다림 자체가 구원 얻는 믿음이에요. 기다리지 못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해요.
천국 가는 구원도 뭐예요? 결국은 기다려야지 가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현실 생활에서 만나는 수많은 문제들이 해결되는 그 구원도 결국은 믿음과 구원 사이의 시간, 그걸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기다림밖에는 해결 방법이 없고 해법이 없어요. 기다려야 됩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눈물 나지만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기다림밖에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바디매오는 어떻게 합니까? 바디매오를 보세요. 바디매오는 나가서 기다려요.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좋은 학교 가기를 믿고 기도하면 그 사람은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림이 뭐예요? 공부하지 않고 빤빤히 노는 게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에요. 책상에 앉는 게 기다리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어떻게 해요? 바디매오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믿음을 회복한 지 오래전이고요. 성경을 믿은 지 오래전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저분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걸 알고 믿는 것도 오래전이에요. 이 믿음이 바디매오가 있었고 바디매오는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로 나가요? 길가로 나가. 여리고 거기 길가에 나가서 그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십육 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그랬어요. 그 길가에 누가 앉아 있어요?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 길가에 누가 앉아 있어요? 바디매오가 앉아 있어요. 왜 앉아 있어? 그는 맹인 거지였다니까 구걸하기 위해서 거기에 앉아 있습니까? 물론 그것도 이유는 될 거예요. 그러나 바디매오의 마음에는 돈을 벌기 위해서 거기 앉아 있는 게 아니고 다윗의 자손이 지나갈 그걸 기대하고 거기 앉아 있어요. 그럼 생각해 봐요. 바디매오가 여기 나와 앉아 있는 거 언제부터 나와 앉아 있었어요? 오늘 처음 나온 거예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돌이키는 믿음이 회복되고 성경적 믿음이 회복되고 그리고 나서 바디매오는 그날부터 다윗의 자손을 기다렸을 거예요. 여기 나와서 그게 믿음이었어요. 그러면 빠진 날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생각해봐요. 난 빠진 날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날 하루 나온다면 언제부터 나왔다고 생각해요? 바디매오가 새벽부터 동트기 전부터 나오지 않았나 싶어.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 저는 이 바디매오 이야기를 보면 항상 눈에 걸리는 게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뭐, 뭐냐면 오십 절이에요. 오십 절. 오십 절 읽어볼까요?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그 겉옷을 내버렸다는 게 늘 마음에 걸렸어요. 그냥 맹인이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이래도 되는데 겉옷을 내버렸다는 걸 복음서 기자들은 다 한결같이 이거 얘기하고 있어요. 겉옷 내버린 게 왜 그렇게 중요해요? 이 겉옷은 유대인들 그 지역의 겉옷은 이건 이불이야, 이불. 추울 때 덮고 자는 이불이에요. 그러니까 바디매오가 뭐 밤새도록 거기서 뭐 있으면서 거기서 밤새면서 거기서 뭐 노숙하고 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다고는 말하기는 무리이지만, 그러나 중요한 건 바디매오는 동트기 전부터 새벽 무렵에 그 추운 시간에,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이 지금 이 지나가는 요 무렵이 그 예수님이 처형될 당시에 그 날씨가 굉장히 추웠다 그럽니다. 그 어간의 그 기후가. 그러니까 이 바디매오는 새벽 일찍이 나오는데 추운 거야. 누가 데려다 줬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거기 나와 기다리면서 새벽에 지나가실까, 자기가 없을 때 혹시 지나가실까 봐 그때부터 나와서 기다리는 거야. 그런 바디매오가 하루도 빠지지 않았고 새벽 지나가지 아무도 사람 인적이 없는 곳에 나와서 기다리다가 누구 무슨 인적이 있으면 그분이실까 기다렸을 것이고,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이 바디매오라면 그러지 않을까요? 우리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럴 수 있어요. 어제까지 기다렸는데 오늘 지나가실까? 오늘은 포기하고 이제 내려놓고 포기하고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겠다 할 수도 있고, 또 혹시 여기서 기다리는데 여기가 아니고 혹시 다른 곳은 아닐까? 장소를 옮길 수도 있고, 바디매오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렸다고 생각하세요? 전 그렇지 않다고 봐요. 한 곳 바로 여기에서 그분이 지나가길만을 기다리는 거야. 혹시 안 지나가면 어떡하지? 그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우리도 그 생각하니까. 혹시 다른 곳으로 지나갔으면 어떡하지? 또 이미 지나갔으면 어떡하지? 지나갔는데 다시 이 길로 돌아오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럼 이 기다리는 모든 수고가 다 헛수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마음 들지 않아요? 이런 의심 들지 않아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나와서 그 겉옷을 뒤집어 쓰고 새벽부터 주님을 기다리다가 오늘이 마침 바로 그날이 온 거예요. 다윗의 자손, 자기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었던 그분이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고 한참 지나가고 저만큼 지나갔는데 그분이 감사하게도 서서 불러라. 그래 부르게 돼서 주님 앞에 가서 구원을 얻게 됐어요. 여러분, 믿음은 의심이 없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도 의심해요. 그러나 아무리 의심이 가득했어도 마지막이 믿음이면 믿음이야. 그런데 아무리 믿음으로 시작했어도 어제도 믿음, 그저께도 믿음, 한 달 전에도 믿음이고 어제까지 믿음인데 오늘 그 믿음이 의심으로 끝나면 그 사람은 의심이야. 믿음과 의심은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속에서 밀물과 썰물처럼 왔다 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락날락하면서 우리를 힘들게 해요. 그러나 그런 요동하는 가운데서도, 들락날락하는 밀물 썰물 같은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끝났으면 그 사람 믿음이야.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이야. 근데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 시작, 기도 시작한 기도의 제목일지라도 우리는 다 그렇게 믿음 갖고 기도 제목을 갖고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그 믿음이 가다가 이런 생각 저런 생각에 고민, 이런 고민 저런 고민에 시달리고 의심하다가 결국 그 기도가 끝났어. 응답 구원받기도 전에 끝났어. 그건 의심이고요. 그 기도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헛수고한 거야. 그래 야고보는 뭐라 그래요? 야고보서 일 장 찾아보실래요? 일 장 육 절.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찾았으면 읽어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정함, 고정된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좋아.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의심이 없을 수 없어요. 사람이 기도하는 동안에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한다 그래도 마음에 슬그머니 고개를 들고 일어나기 시작하는 그 믿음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럴지라도 마지막 끝이 믿음이 돼서 그 믿음이 의심을 누르고 오늘 그래도 다시 한번 하루 한 번 더 기도한다고 생각하면 그게 믿음의 기도인 거예요. 근데 아무리 믿음으로 기도해 왔는데 마지막에 가서 오늘 기도해야 될 때 그 시간 그 자리에 나아가서 기도해야 될 때 어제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어제까지 아무 일이 없었는데 이제 그만해야지. 그건 의심이야. 그 기도에는 그, 그건 믿음의 기도가 아니에요. 그 기도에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질 않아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믿음과 그 구원, 또 기도로 말하면 믿음과 응답 사이에는 반드시 시간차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시간차를 극복할 수 있는 거는 기다리는 것밖에, 기다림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삼인조가 기도하면 서로가 같이 모여서 기도 제목 내놓고 같이 기도하다 보면 지난주에 했던 기도를 이번 주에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매, 매주 그 기도를 하는 게 지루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지루할지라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게 믿음이에요. 아, 지난주에 했으니까 이번 주는 안 해. 그러다 보면 한 주, 두 주 건너뛰게 되면 그런 기도를 했는지도 몰라. 그러면 내 마음은, 우리 마음은 의심이 차기 시작하면서, 의심의 물결이 차기 시작하면서 믿음은 사라지고 말아요. 삼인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죠. 기적이 상식이 되고 신비가 일상이 되게. 기적이 신비가 되고 기적이 상식이 되고 기도가 일상이 되기 이전에 기도의 습관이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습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습관이 되는 그 속에 그게 믿음이고요. 그 믿음 속에 마침내 하나님이 구원하신데 그게 바로 기적인 거예요. 믿음과 구원 사이에 시간차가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시간차는 오직 기다리는 것 밖으로는, 기도, 기다리는 것 말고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있어요. 여러분의 기도가 믿음으로 올려지는 그 기도를 하나님은 듣고 있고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이제 두 번째 얘기할 건데, 그건 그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이 기도 응답이 준비 안 돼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기다리는 시간 속에서 이제 부랴부랴 기도 응답을 준비하고 어떤 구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당장에 해결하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기다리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만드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 그건 여러분을 만드는 거예요.
기도 응답을 만드는 게 아니라, 기도 응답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 응답에 합당한 사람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준비되면 응답은 바로 와요. 자꾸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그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이 만드시는 과정, 만드시는 이야기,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두, 두 번째, 세 번째 두 개가 남았는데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얘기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오래 갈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일찍 마치겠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 구원을 사모하며 오늘도 모여 기도하는 삼인조의 기도 속에 하나님 구원을 베푸시고 놀라운 기적의 응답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가 습관이 되게 하시고 기도가 우리의 상식이 되게 하셔서 한순간도 한시간도 기도 없이 사는 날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